자, 얘는 삼십 번 문제네요. 근데 문제를 보면은 한 문제밖에 안 붙어 있네 또. B에서 유추할 수 있는 것은 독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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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독자. 현실을 떠나서 다른 세계. 참여자가 된다. 피노키오, 피노키오. 거짓말, 거짓말. 증거? 작품에 빠져든다? 모르지. 뭐 이것만 보고 뭘 알겠어요. 당연히 안 되지. 자, 들어가 봅시다. 약간 문학이겠지. 피- 피노키오 나온 거 보니까 문학 쪽인 것 같은데. 자, 볼게요. A key feature. 가장 핵심 특징 해놓고 동사 안 나왔잖아. 그럼 묶어. 자, particular to story. 어. unique to로도 많이 써요. unique. 이 뭐뭐만 가지고 있다 이걸. unique to. 그래서 이야기만 이야기에 독특한 이야기만 가지고 있는 독특한 특징 이렇게 되는 거야. Is that이라는 것이에요. 접속사 that. They have 이야기는 가지고 있다. 그래서 피노키오 나왔구나. Have the ability 능력이 있다. To transport 어, 실어 나른다. 독자를 실어 나 야, 뭔, 야, 또 이상한 소, 이상한 상상하지 말고 또 무슨 트럭에다가 독자를 실어가지고. 아니, 비유법이잖아. 비유법. 아, 왜 그래? 뭐 한두 번 당해보니 얘들아. 우리 독해하다 보면 비유법 진짜 많이 나오죠. 자, 독자가 어디로 실어 날라졌음을 당했을까? 자, while experiencing stories. 어, 이제 이야기를 네가 읽어, 겪어, 읽어. One, 독자겠지. Can feel emotionally involved. 어? 감정적으로 포함, 어, 참여돼 있다. 아, 그러니까 감정이 딱 떠올라야지. 감정이. 됐죠? 자, and as if 마치 being swept 쓸려 내려갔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transported랑 비슷하게 썼구나. 쓸려 내려 쓸려 나갔다. Away by, uh, as a participant로서. 그러니까 이야기가 나를 스- 그 쓸어 내버렸다는 얘기가 내가 이야기에 휩쓸렸다. 어, 그럼 이야기에 푹 빠졌다. 느낌 와? 이야기에 푹 빠져들었다. 어. 자, there is some evidence that 라는 증거가 있어요. evidence 뒤에는 원래 동격 that 쓰는 거 알지? 자, 어떤 증거? 야, 대, 접속사 that이 나오고 나서 주어가 나와야 되는데 ing가 딱 떴다는 거는 동명사? 느낌 오지? 동명사 주어일 거다. Being transported into a story. 또 나왔잖아. 또 나왔잖아. 또 나왔잖아. 아, 이 transport가 트럭에다 트럭으로 실어 나른다는 뜻이 아니라 아, 이야기 속으로 빠져들었다는 뜻이구나를 여기서 백 퍼센트 확실히 알 수 있죠. 예, 여기서 놓쳤어도 이- 여기서는 어 이게 뭐지? 두 번째 나왔을 때는 아하 이렇게 해야 돼. 아, 내가 독자가 이야기 속으로 빨려 들어갔구나. 요거 요거 이것은 요구합니다. Suspension. 어? 이 단어 또 나왔네. 또 나왔네. 또 나왔네. 내가 정학이라고 해가지고 요거 학교에서 정학 당하면 안 된다고 어, 얘기했었잖아. 이거 어, 멈춤이야. 멈춤. 정지. 멈춤. 써줄게. 정지. 멈춤. 여기서는 정학은 좀 이상하니까 멈춤이라고 할게. 멈춤.
자, 근데 뭘 멈춰? 뭘 정지해? 뒤에 봐봐. Suspension of disbelief. 믿지 못하는 걸 멈춰야 된다. 요거랑 되게 비슷한 지문이 모의고사인가 이비에스에 나온 적이 있어. 어, 자 봐봐. 거기서도 이 단어가 그대로 사용됐거든. 여기 똑같아. 이 suspension도 똑같아. 여기까지 완전히 똑같은 표현이 사용됐어. 자, 믿지 못하는 걸 멈춰라? 아니, 선생님, 이게 무슨 소리예요? 자, enjoying Jurassic Park. 영화 안 봤어? 야, 일 편은 안 봤, 아, 일 편은 너무 옛날 영화구나. 한 사 편, 오 편, 사 편까지 나왔잖아. 그건, 그건 봤을걸? 어. 자, may involve putting aside, 옆으로 치워버린다. 어, 이 단어 몰랐으면 끝장나네. 헐. 옆으로 치워버리다. 아니, 이거는 외우는 단어가 아니야. 그냥 어 둔다. 옆에다 둔다. 옆으로 치워버린다. 뭘 치워버려? 어, 내가 묶어줄게, 묶어줄게. What one knows about the world. 네가 알고 있는 걸 옆으로 치워버려야 돼. 근데 이 네가 알고 있는 거는 반대되거든, 그 이야기랑. 아니, 생각해봐. 네가 알고 있는 건 뭐야? 알고 있는 게 뭐긴 뭐야? 공룡은 멸종했다지. <laughs> 그걸 알고 있지, 당연히. Dinosaurs. 음, dinosaurs는 전부 다 어떻게 했다고? 뭐긴 뭐야, extinction이지. 다 멸종됐지, extinction. 이걸 알고 있어. 근데 그게 이야기랑 반대가 돼. 왜? 영화를 보면은 뭐 공룡이 막 뛰어다니면서 사람들 막 물어 죽인단 말이야. 어. 그러니까 봐봐. 어? 네가 알고 있는 거. 상식은 이야기와 반대가 돼. 근데 네가 이 이야기 속에 푹 빠져들어야 될 거 아니야. 그러면은 얘들아, belief는 뭐야? 어, 공룡이 뛰어다니면서 사람을 죽이고 있어요. 이건 belief고. 그럼 disbelief는 뭐야? 야, 이거 말도 안 돼. 야, 공룡은 자, 몇십억 년 전, 몇억 년 전에 멸종했는데 어떻게 공룡이 사람을 물어 죽여? 그거 말도 안 돼. 그러면은 공룡이 안 무섭잖아. 어, 그럼 재미가 없지. 어, 그러니까 무슨 뜻이야? 공룡이 있다고 믿는 거. 근데 dis가 붙었으니까 뭐야? 공룡은 야, 말도 안 돼. 공룡 없어. 요거를 멈추라고. 이해돼? 아, 물론 네가 평상시에는 공룡은 존재하지 않아를 알고 있어. 즉 공룡 믿어, 안 믿어? 안 믿지. 나도 안 믿어. 공룡을 안 믿어. 근데 영화 보러 갔을 때는 어떡하라고? 그 공룡을 공룡에 대한 불신을 안 믿잖아. 어, 그거를 멈춰라. 왜? 내가 왜 멈춰야 되는데? 그래야 재밌지. <laughs> 아니, 생각해봐. 주라식 파크 가가지고 어? 야, 니네 자, 남학생들 잘 들어. 네가 이제 너야, 너 너 너. 그리고 여긴 여친이야, 여친. 여친이 깍깍 어머 무서워 자기야. 어, 공룡 무서워, 공룡 무서워. 근데 거기다 대고서 음, 자, 저 이 영화는 말도 안 돼. 왜? 공룡은 삼억 년 전에 멸종했기 때문에 무서워할 필요 없어. 그런 얘기 하면은 이씨, 너 차인다. 야 이씨. 이과생들 잘 들어. 이과생들 그런 얘기, 영화 볼 때는 그런 얘기 하는 거 아니야. 야, 저건 말도 안 돼. 이런 얘기 하지 마. 영화를 볼 때는 푹 빠져서 그냥 어 그냥 공룡이 있다고 믿고 재밌게 깍깍거리면서 즐기면 되는 거야. 알았어? 어, 자, 불신을 멈춰라 제발. 왜? 아, 그래야 영화가 재밌지. 야, 공포 영화 보면서 야, 저거 말도 안 돼. 귀신은 세상에 없어. 아, 그럴 거면 공포 영화를 뭐하러 보러 가? 야, 가지마, 가지마. 그럴 거면 가지마. 씨. 어, 자, 공포 영화를 보러 갔을 때는 정말로 귀신이 존재하는 것처럼 믿어야지 재미있어.
너처럼 고- 어, 귀신은 없어 그렇게 말하면은 아, 영화가 재미가 없지. 이해됐어? 이야기에 푹 빠져들고 싶으면 불신을, 야, 공룡은 존재하지 않아 라는 그 불신 안 믿음을 멈추라고. 오, 이해됐지, 이해됐지? 이게 거의 주제네, 그럼. 어, 그래서 치워버려라. 뭘? 네가 알고 있는 걸 치워버려. 공룡은 멸종했다는 사실을 치워버려. 어, 왜? 네가 그 공룡이 멸종했다는 그 팩트는 이야기하고 반대가 되거든. 그래서 이야기를 제대로 즐길 수가 없거든. 이야기에 푹 빠져들 수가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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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기 속으로 이동할 수가 없거든. 이 글의 주제는 뭐라고? 이야기에 푹 빠져가지고 몰입이라고 하냐? 몰입. 어, 그래서 몰입해서 즐겨야 된다 이거야. 자, 들어가자. A story 이야기인데 that 어, 이게 주어고 뭔가 또 어디까지 묶어야 되겠지. 자, that suggests an unexpected outcome. 뭐 기대하지 못한 결과 본데 조지 워싱턴 declined the nomination. 지명을 거부했다고? 이거 단어 알지? 지명. 어, 상 받는 거 아니면 뭐 대통령 지명 그거. 어 이번 저기 카멜라 해리스가 그 우리 그 Democratic Party nomination을 수락했어요. 아니, 그 대통령 후보 되는 걸 수락을 했다고. 어, 됐지? 그걸 nomination이라고 한단 말이야. 단어 모르면은 좀 위험할 수도 있겠는데 이거. 어이씨. 자, 봐봐. 워- 조지 워싱턴이 거부했다. 뭘? To become 이거 몰라도 되네. 왜? 이렇게 연결하면 되잖아. 그러면 거부했다. 뭐를? 되는 걸 거부했다. 첫 번째 대통령 of the 유에스. 어? 너희들이 알고 있는 건 뭐야? 아, 조지 워싱턴이 미국의 첫 번째 대통령이잖아. 초대 대통령. 아, 몰랐다고? 야, 이 무식한. 야, 씨. 아무리 유에스 history를 안 배웠어도 그렇지. 어, 이걸 안 배웠어도 유에스 history를 안 배웠어도 아, 이거는 상식이지. 야, 이 어. 자, 조지 워싱턴이 저기 거부했다고? 영화에 그런 얘기- 얘기가 나왔다고? Results in readers being slower to 어? well-known facts. 글쎄, 저 verify가 맞는지 안 맞는지 내가 어떻게 알아? 모르지. 자, 일단 가볼게요. Well-known facts. 어, 잠깐만. 느리다. 시간이 오래 걸린다고? 자, 조지 워싱턴 팩트는 뭔데? 조지 워싱턴 was elected first president. 어, 뽑혔다. 이게 뭐뭐로 뽑혔을 때 얘들아, 이거 elected 하고 애들이 as를 쓰려고 하는데 as 안 써도 돼. 쓰지 마, 쓰지 마. elected는 as를 그냥 안 써. 쓰지 마. 쓰면 틀린 거야. 쓰지 마. Elected the first president of 유에스. 이게 너희들이 알고 있는 사실이지. 근데 잠깐만, 이거 이상한데? 아니, 위에서 뭐라고 했어? 거부했다고 돼 있잖아. 그지? 그러면 첫 초대 대통령이 아니라는 뜻이잖아. 어? 근데 아래는 초대 대통령이라고 써 있잖아. 두 가지 사실은 일치할 수가 없어. 일치하지 않는 건데 verify라고? 오, 이거 좀 생각 좀 해봐야 되겠네. 잘 모르겠지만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 이거 좀 이따 이제 판단하자. 자, this suspension of disbelief. 어? 이게 바로 멈춘 거다. 불신을 멈춘 거다.
일단 볼게. Results in 일단 좀 이따 판단할게. 자, may make one less likely to spot problems. 그러면은 가능성이 낮아진다. 문제점을 발견할 가능성이 낮아진다. 왜? 안 믿는 걸 멈췄잖아. 어, 안 믿는 걸 멈추고 그냥 푹 빠져들었잖아. 그지? As illustrated by a study in which participants read a story를 읽었어 and circled on any false note. 잘못된 거에다 동그라미를 쳤거든. Or parts에다가. 근데 that didn't make sense. 말도 안 되는 거에다 동그라미를 쳤거든. 자, Green and Brock 연- 과학자들이겠지. Refer to this method as Pinocchio circling이라고 한다. 피노키오가 거짓말의 상징인 건 아시죠? 거짓말 할 때마다 코가 이렇게 길어지는 어, 안 읽었다고? 야이씨. 어렸을 때 다 읽어봤잖아. 그 고래 뱃속에 들어가가지고 알잖아. 할아버지. 어, 자. 코 거짓말 할 때마다 코 늘어나거든. 그래서 거짓말 circling 이렇게 쓴 것 같아. Just as the puppets, 어, puppet. 저기 나무 인형. 피노키오가 나무 인형이잖아. 응, 그지? Puppet 이 단어 좀 많이 쓰니까 외워. 나무 인형 코가 표시해 주는 것처럼 코가 늘어나면 거짓말이었지. When he told a falsehood, 이게 lie지. 거짓말을 할 때마다 authors also leave clues. 힌트를 남겨둬. When they are being untruthful. 뭔가 가정되는 거를 뭔가 가설, 그러니까 사실에 반- 반대되는 어 그런 거를 이야기에 집어넣을 때 뭔가 표시를 한다는 얘기거든. 마치 피노키오의 코처럼. 아, 자, 일단 볼게. But readers, 벌써 왜 나왔어? Readers who were more transported 어, by the story spotted fewer Pinocchios. 그러니까 거짓 거짓이라는 거를 적발해내는 숫자가 적었다. 어, 찾아내는 숫자가 적었다. Spot이 찾다야, 찾다. 그래서 거짓이라는 걸 적게 찾아냈다. 왜? 이 사람들은 몰입했으니까. 응, 됐지? 몰입한 사람들은 정말로 그게 사실이라고 믿어버리기 때문에 공룡들이 막 뛰어다니고 사람을 물어 죽이는데 그게 거짓이라는 걸 발견을 못했다는 뜻이야. 왜? 이야기에 푹 빠져 있었기 때문에. 자, 일단은 A도 봐야 되고 A도 봐야 되고. 자, 일단 볼게요. 뭐야? A는 왜 문제가 없지? 어, 그렇네? 그러니까 뭐가 뭔가가 이게 문제를 내놓고 뭐 실수하신 것 같아, 출제위원이. 그래가지고 이거 쉽- cancel 시켜버린 것 같거든. 일단 됐어. A는 문제가 없어졌어. 없어. 사라졌어. 그럼 걱정하지 마. 걱정하지 마. Slow to verify. 이거 굳이 내용 자체는 맞는데. 어, 이게 verify가 그 사실을 인지하는데 속도가 느렸다. 그러면 거짓임을 잘 인식하지 못했다는 뜻인 것 같은데 아닌가? 몰라. 아, 됐어. 이거 문제가 안 나오는데 왜 고민을 해? 고민하지 마. 그냥 B만 풀어. B만 풀어. 됐죠? 어, 이야기에 많이 몰입한 사람은 거짓말을 잘 찾아내지 못했다. 왜? 그게 진짜라고 믿어버렸으니까. 자, 이것만 풀면 돼. A는 고민할 필요가 없어. 어. 뭐 시험 문제를 냈다가 취소, 취소한 것 같아. 자, 독자는 현실 세계를 떠나 다른 세계에서 살아, 살게 된다. 몰입했다는 뜻인 것 같긴 하거든. 일단 점점점. 자, 독자는 인물 옆에서 관찰하는 참여자가 되어야 된다. 인물 옆에서 관찰하는? 이런 말 나온 적 없는데. 아, 참여자는 맞아. 이건 좋아. 참여자는 오케이인데 인물 옆에서 관찰한다는 게 뭔 소리야 갑자기? 이건 좀 이상한데. 이건 아닌 것 같은데. 자, 독자는 피노키오가 어 피노키오가 뭐 나와야 말이 되겠지. 숨겨둔 거짓말의 증거를 찾게 된다. 아니지. 증거를 잘 못 찾는다고 했잖아. 여기 fewer가 나왔잖아. fewer. 어, spotted fewer Pinocchios. 맞잖아. 그러면 거짓말을 잘 찾지 못한다는 거니까 삼 번은 아니야. 삼 번은 아니야. 삼 번 아니야. 삼 번이 X가 돼버려. 증거를 찾게 된다. 아니 아니 아니야. 증거 더, 더 적게 찾는다. 못 찾는다가 나와야 돼. 그럼 사 번이 답이라는 얘긴데? 피노키오의 거짓말을 모를수록 작품에 빠져든다? 어, 이거 좀 이상한데? 빠져들수록 모른다 아니야? 순서가 맞나 이게? 기다려보, 기다려봅시다. 숨겨진 거짓말의 증거를 찾게 된다. B에서 유추할 수 있는 내용. 아니, B에서 유추할 수 있는 내용. 유추. 거짓말을 모를수록 작품에 빠져든다. 약간 뒤집어진 것 같은데, 작품에 빠져들수록 거짓말을 모른다. 같은 말 아니야? 자, C는 어차피 A 일 번, 이 번은 아니야. 일 번, 이 번은 아니고 피노키오가 들어가야 되니까 음, 이 일 번도 아닌 거, 일 번 아닌 것 같아. 숨겨진 거짓말의 증거를 찾게 된다. 아닌데, 아닌데. 피노키오가 숨겨진 말의 증거 아니야. 삼 번 아니야. 삼 번 아니야. 그럼 사 번이야. 사 번 맞아. 어, 이게 그 교수님들이 좀 급하게 만드는 시험이다 보니까 객관성이 좀 떨어질 수도 있기는 해요. 이, 이런 시험의 특징이 원래. 내가 항상 얘기잖아. standardized test. 그러니까 저기 표준화된 테스트가 아니 아니다 보니까 이게 몇천 명이 보는 시험이잖아. 이게 뭐 많아봤자 천 명, 많아봤자 이천 명. 그러면은 뭔가 뭔가 좀 이렇게 객관성은 많이 결, 결여될 수도 있긴 있어요. 근데 어차피 내용상 이거 사 번 맞아. 아니, 찍을 게 사 번밖에 없어 지금. 피노키오의 거짓말을 모를수록 작품에 빠져든다. 뒤집어서 읽으면 작품에 빠져들수록 피노키오의 거짓말을 모른다. 맞잖아. 사 번이 답이지 뭐. 됐죠? 그리고 뭔가 이십구 번 문제가 원래 있었는데 이거 취소해버렸네. 어, 논란이 될 것 같으니까 문제를 빼버린 것 같아. 음, 됐죠? 문제를 공개할 때 그 문제를 빼고서 공개해버린 거야. 왜? 논란의 소지가 있으니까. 뭔가 출제를 했는데 뭔가 실수가 발견됐나 봐. 어, 됐죠? 그러면 이제 캔슬 시켜버리는 거지 뭐. 됐죠? 이게 수능이었으면 난리가 났겠지만 이게 수능 시험이 아니니까 상관없어. 됐죠? B번의 답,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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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삼십 번의 답 오 번, 사 번 끝. 여기까지.